10년 가까이 저희가 프랜차이즈를 시킨 것은 아니었고요. 제가 아는 뭐 지인, 친구, 제 처남 이런 사람들이 함께 했었습니다. 그러다가 저희가 이제 본격화해서 이제 프랜차이즈 박람회에 나오기 시작을 했고요. 그게 2015년도 초입니다. 그래서 이게 많은 실적들을 현재 가지고 있고요. 이것은 저희 회사 사원입니다. 이끌든가 따르든가 확실하게 조직을 이끌고 수장으로서 이렇게 리더 역할을 하든가 아니면 그럴 자신이 없으면 리더를 잘 따라가든가 아니면 아예 다른 일을 해라. 뭐 그런 뜻을 담고 있죠. 진도리인들이 다 좋아하는 저희 초현실주의 개념. 이게 저희 창업 아이템의 전부입니다. 저희가 창업박람회 처음 나갔을 때는 비아냥거리는, 조롱하는 말씀도 사실 많이 들었어요. 여기 이삿짐 차가 왜 들어왔나요? 뭐 홍보하러 왔나요? 아니면 이삿짐 나르러 왔나요? 지금은 그런 말을 하는 프랜차이즈 관계자들이 일단은 없습니다. 저희가 지금 4년에 걸쳐서 박람회 전력만 거의 한 60건 가까이 있어요. 그리고 최근에 저희가 코엑스에 출전했었습니다. 코엑스 A홀에서 저희가 성황리에 창업박람회 행사를 다 마쳤고요. 올 3월달에 다시 또 저희가 창업박람회 행사를 위해서 코엑스에 또 입점을 합니다. 자, 짐도리 창업 간략하게 살펴보시면 2013년 차가 한 대 필요합니다. 저희는. 이걸 점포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중고차, 신차를 구분하지는 않지만 연식은 반드시 구분이 있어요. 그 이유는 노란 넘버를 다룰 때 연식 제한이 걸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중고차를 사와도 되고 새 차를 사와도 되지만 반드시 차가 필요하다. 지금 여기 계신 분들은 화물차를 가지고 계신 사업을 하고 있지 않으실 거예요. 그죠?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사실 택배를 하고 있거나 뭐 화물차를 하고 있거나 영업을 하고 있는 분들한테 사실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창업박람회를 통해서 저희 창업을 접하고 또 상담받고 짐도리 창업을 경험하지 못하신 분들 막연하게 생각을 하죠. 이사 어려워, 힘들어. 아, 내가 저렇게까지 돈을 벌어야 되나. 나 엘리트였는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하지만 짐도리 창업이 이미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있고 또 전직 교사였던 분, 군인 출신, 교사 출신, 또 직장생활 하셨던 분, 대기업 간부 출신들이 많이 이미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체험 창업을 통해서 이틀 정도를 짐도리 가맹점주와 함께 직접 현장에서 경험을 하시는 거예요. 내가 느끼는 겁니다. 아, 일을 할 수 있겠다, 없겠다. 아, 내가 잘못 생각했었구나. 내가 충분히 할 수 있구나를 이제 경험하시는 거고요. 이런 과정을 거쳐서 짐도리 문서가 입고 작업을 합니다. 일반 카고가 입고되고요. 탑을 만들고 도장을 하고 랩핑을 하고 이렇게 저희가 차량을 출고하는 그런 과정을 거치게 되는 거고요.
이런 과정들을 저희가 다 알아서 해드리기 때문에 사실 3인 가구, 4인 가구 5톤 차 한 대, 남자 한 대, 여자 한 대. 저희는 1톤 차 한 대를 갖고 혼자 사는 1인 가구에 최적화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서로의 밥그릇이 다릅니다. 요식업 창업을 해도 한식, 중식, 일식이 다르듯이 이사 업종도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포장이사, 반포장이사, 뭐 용달이사, 원룸이사, 해외이사, 뭐 보관이사 굉장히 많은 분야가 있지만 저희는 그중에서 용달이사, 원룸이사 같은 소형이사에 특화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1인 가구 지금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죠. 여기 계신 분들 중에서 분명히 1인 가구가 있으실 거고 아니면 주위에 분명히 1인 가구의 삶을 살아가고 계신 분들이 분명히 많아요. 이사 현장들이 굉장히 변화무쌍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저희는 정찰제를 이렇게 차와 사람 인원수를 한정해서 저희가 정찰제를 만들어서 현재 운영 중에 있죠. 네이버 포털이나 각종 유튜브 이런 아니면 모바일에서 짐도리를 검색하시면 정찰제 서비스가 운영되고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이런 수많은 자료들을 보시면은요, 짐도리가 어떠한 사업을 하고 있고 어떠한 목적으로 제가 콘텐츠를 공략하고 있다 정확히 나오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가족 혜택 도입됐고, 이거 보면은 구정이었습니다. 구정. 새해였죠. 자, 7일부터 31일까지 본인이 1,000만 원을 벌었대요. 1,000만 원. 어디 있습니까? 자, 여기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1,000만 원 넘으신 건가요? 1,000만 원 이렇게 나오죠. 자, 본인이 이렇게 863만 원 벌었고, 이렇게 60만 원을 벌었고, 현장 창업에서 개인 돈을 80을 받았대요. 그래서 어쨌든 본인이 벌은 돈이 1,000만 원 벌었다는 거예요. 이 친구가 어떻게 생긴 사람이냐 이렇게 생겼습니다. 가족은 대전에 살고 본인은 서울에서 팩토리에서 근무를 하다가 짐도리를 만났죠. 그리고 이 창업 1주년 기념을 저와 함께 보냈습니다. 자기가 차가 나가는 거 1주년 기념 본인이 샀어요. 정말 맛있어요. 어쨌든 본인이 샀습니다. 눈비 맞고 차량이 출고되죠. 차가 출고돼서 영업용 넘버를 달고 일할 수 있는 권한을 부여받고 본인이 열심히 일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게 바로 차가 나가는 첫날이었습니다. 성적표가 나오죠. 성적표가 나옵니다. 이제 본인이 앞에서 이렇게 강의를 하는 사람이 됐어요. 짐도리들 앞에서 본인이 강의하고 있는 겁니다. 야구 선수처럼 일해요. 그리고 자기는 장교예요. 그리고 나는 많은 시련을 겪었다. 이제는 가족과 함께하고 있다. 라고 본인이 얘기하고 있죠. 그렇죠? 본인이 얘기하고 있죠. 잠깐 한번 봐볼까요? 어떤 내용인지. 그때 본인이 보내준 브리핑 자료예요. 그리고 본인이 매출도 공개를 했어요. 짐도리들 보세요. 이 친구는 자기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워라밸이 지켜야 됩니다. 일과 삶의 균형. 이 친구가 이제 본인이 쓴 장부를 공개합니다. 자기 500만 원 여한이 없겠다라고 했는데 500만 원 벌었죠. 그렇습니다. 500만 원, 508만 원, 545만 원, 670만 원. 자, 이건 어디다 본인이 공개하는 거냐? 짐도리들한테도 공개하는